오늘은 상추 심어요.
이래서 성보가 안 된다고.
응.
어? 묻어. 까치로 도로 묻어. 까치로. 까치로 도로 묻어.
뭐가 안 돼요? 잘못됐어요?
아, 이게 뭐 콩씨나? 야, 봐.
<laughs>
요 정도로, 요 정도.
아, 얕게?
요 정도로, 요렇게. 요렇게, 어?
아, 김 작가님이 농사도 잘하십니다. 농사일도.
자, 요 정도로 이래 하고, 그거 지치니까 일로 와. 담주하고. 담주도 그거 그 땅에다. 어디, 씨앗이 어디 있나?
예.
요 와. 아주 조금씩.
이거 건드리면 안 돼.
만에, 너무 맨날 만에서 지랄이라고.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어. 자, 요 담주 요 안 했지? 다
이제 줘봐, 조금만 줘. 씨를. 아니, 다른 걸 뿌려야지. 똑같은 거 해야지. 고른 걸 해야지.
똑같은 걸 뿌려. 똑같은 걸.
다른 걸 하면 안 되지. 오.
그것 좀 하라, 조금. 어.
아, 여기 뿌렸나?
그거 뿌렸고.
그 앞에 요 보이잖아, 허연 거.
여기? 아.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빨간 거요.
이거 언제나 심나? 조금씩. 이거 깨 같아요, 깨. 응?
얘가 이거 상추가.
이게 상추, 상추씨 신기하다.
양김씨하고 똑같지. 어? 갈래? 그래.
고생했어요. 알아서 다 따져주네. 응?
어?
알아서 잘 따져주네. 미아한테 가고 싶어가지고.
너무 많네.
조금씩, 조금씩.
이게 나중에 올랐다 생각을 해봐.
다 죽어.
다 안 죽어, 100% 알아.
100% 올라온다고?
저, 70% 이상 올라.
응.
계란 깨먹나?
없어?
어.
아직 안 졌잖아.
아, 이거 아니고.
응?
아유, 거의 못 끝내네.
뜨거워.
아, 자, 맹맹합니다.
토끼고기야?
어?
<laughs> 토끼고기야?
농사를,
빨리 파요. 왜 안 파셔?
매울땅. 니하고 희준이는 농사를 보통 안 집었어. 요식이는, 나는 이거 허리 아파 못 파요. 이런데. <laughs>
언제? 갈까?
요 정도로 골을 그려야 되는 거야. 알아? 아,
수요일에 이렇게 삐뚤빼뚤 돼요.
그렇게 한 거야.
이상하게 삐뚤삐뚤 나오시네.
얼마쯤 남는 씨앗이?
응.
이래봐. 그거 넣어. 여기다 넣어.
나 그냥 손가락 털어서.
그리고 딴 거 가져와.
응.
안 돼, 안 돼, 안 돼. 도로 집어넣어. 매울땅. 딴 거 가져와. 딴 씨앗 가져와. 딴 씨앗.
냄새 안 했어. 우와.
이건 한 개라고?
그 딴 저기다 심어야지.
이건 한 개라고?
오사리. 응? 독산수요?
고사리 같아서?
둘 다 가져와.
응.
매울 때 먼저 요 거. 기다려. 이렇게. 뭘 아주 니는 뭐 보부레로 깊이 하면 안 돼.
와!
뭐?
벌레!
야이씨. 이 소리에서 놀랬다, 씨.
벌레가 나타났다! 아이, 무서워.
그거 뭐요? 한쪽으로 와야지.
왜?
그건 또 매울 따위 하게. 양쪽에서.
아, 멜다님 그거 저리 가. 저 벌레 있어.
됐어. 열어놓고, 여기 또 딴 거 하게. 됐어. 저기. 아이, 그걸 왜 또 그렇게 하나. 아, 이거 배. 그걸로 돌아가면 되지.
그거.
이거는 뭐야?
그거는 아까 쓰던 거. 그건 아니라고.
쓰던 건 놔주고.
아, 그래 던져 그냥 거기다 놔둬 있다 걷으면 되지.
이건 안 쓴 거고.
뭐 이까지 다 뿌려놓고 있는데, 다 뿌렸네.
뭐가?
아이, 그건 아까 거요.
에이. 네가 거기 뿌리고 이제 도망갔잖아.
아유, 그만하고. 원래 그, 논에 꽃이, 논에 가시.
응?
그거나 괜찮은 거야.
벌레는 너무 우! 지렁이. 제일 무서워하는 지렁이. 내가
조금이, 조금이라 해서 먹는 건지 모르겠어.
제일 무서워. 이거 다른 거야?
어?
어디까지 여기?
그렇게 해놨잖아.
여기까지? 이게 남은 건가?
그 정도면 안 돼, 그거.
그러니까 이거 남은 거고 저거, 아, 저거 진짜.
그 오사리 갖고 가서 좀 뿌려.
그때 그거 씻고 접어놓고 저거, 저래 밟고 다니면 담재 거다가 또 다시
네. 어이. 아, 그 벌레가 많어.
그 밟은데.
그쪽 뿌려, 이거.
응.
아이, 그물 거야지.
야, 그거.
내가 그랬잖아.
응.
그쪽 안 뿌리면 되지.
응. 이것도 거기다 심어도 되잖아. 그지? 응?
그 다음에 심어봐야 붙질 않아. 씨가 안 붙어. 다 녹아.
아, 그런가?
응.
그치? 근데 이거?
어?
씨가 좋아, 씨. 일로 다 가져와. 여지껏 니 그거 안 뜯었어? 뭐 했어?
아, 이거. 아우, 참, 이거.
자, 그만. 됐어.
이건 까매, 이건 까매. 야, 멸당이, 저기. 자. 이거 씨가 까맣다? 그래도 안 나네.
그 뭐요?
이거? 담배. 담배.
아, 파란 그거구나.
응. 담배. 담배가 이거.
이거는 양귀비 같은 거. 양귀비.
이거 이름이 있잖아.
양귀비.
아. 옷살이도 심어야지.
여기다 확 뿌려, 여기. 여기.
아까 나무가 거기에도 있어.
다 쓰지 말고, 송부가. 그 냉겨내라. 여기다 뿌려, 여기.
자, 오늘 상추 세 가지를 심었습니다. 아마.
아까 나무 신한 게 못했어.
오, 발 밑에 있네. 멸당님 발 밑에 있네. 막 심었어요, 막.
갖고, 이거, 이거 모아갖고.
이거, 그거.
옷을 바꿔갖고 심어.
야, 젓가락 가서 봐봐.
자, 이거 이제 이렇게, 왜?
꽃게 가서 봐봐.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제 상추 씨앗을 다 뿌렸어요. 응. 아이씨, 뭐 다 걸리네.
이래 하잖아, 그지?
네.
봐.
아, 다시 이제 그렇게.
이거 봐. 다 한 번씩만.
아, 그러면 이제 다 자동으로 덮어져?
자, 매울땅. 자, 빨리, 빨리 나가면 해.
응.
자, 야, 이거. 아, 그냥 쉬워.
죽었다.
야들이 매울 때.